낮잠 푹 자고 일어났습니다. 낮잠을 잘 자서 기분이 좋은지 책을 읽기 시작하네요. 책은 언제나 가까이 하면 좋단다, 꼬미야. 장난감도 한가득 가져왔답니다. 꼬미가 생긴 이후부터 짐이 많아져서 캐리어도 이번에 가장 큰 사이즈로 샀습니다. 아기 있으신 분들께는 큰 사이즈 캐리어 강추입니다. 저희는 오늘도 동네 콜스로 장보러 갑니다. 항상 호주 오면 장보는 게 가장 큰 취미생활 중 하나입니다. 워낙 식재료들이 신선하고 다양해서 요리를 하고 싶게 만드는 느낌이랄까요? 특히 저희가 많이 해먹는 메뉴 중 하나는 연어 샐러드인데요.
비누 다섯 개나
연어랑 야채들이 워낙 신선해서
당근카트
섞어서 먹기만 해도 완전 맛있고 건강식입니다. 다음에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두 번째 왔다고 금방 익숙해졌네요. 오늘도 저희는 냉장고에 쟁여둘 여러 식재료를 사볼까 합니다. 그리고 장을 본 뒤에 집에다가 짐 놓고 시티 스완리버에 가서 맥주 한잔 하러 갈까 합니다. 저희만의 아지트 place가 있는데 이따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첫 번째 재료로 맛있는 당근을 고릅니다. 요리할 때 필수 재료 중 하나이죠. 두 번째 재료로 호박을 고릅니다. 꼬미가 좋아하는 메뉴 중 하나이죠. 세 번째 재료로는 토마토를 골라봅니다. 스파게티 해먹으면 건강에도 좋고 최고의 와인 안주이죠. 네 번째 재료로는 바나나를 골라봅니다. 꼬미의 간절한 손길이 느껴지네요. 엄마가 맛있는 걸로 골라주실 거야.
지금 안 돼요.
지금은 안 돼요. 바나나는 간신히 카트에 담았습니다.
음.
다섯 번째로 수면에 좋은 차를 골라봅니다. 하이어 리빙 티인데 수면에 많은 도움이 되더라고요. 밤에 잘 안 오시는 분들께 추천드립니다. 가장 필수품 중에 하나인 물도 골라봅니다.
퍼스는 수돗물을 마셔도 되긴 하는데 맛이 생수랑 좀 달라서 저희는 항상 생수 사 먹습니다. 경험상 수돗물 마셔도 전혀 상관은 없습니다. 꼬미는 무얼 원하는 걸까요? 시티 가는 길에 꼬미 먹을 만한 간식을 찾아봅니다.
이런 거 뭐 하나 사서 가는 길에 줄까?
이런 거 뭐 하나 사서 가는 길에 줄까? 오늘 저희가 산 물건 리스트입니다. 어제 한번 장을 봐서 그런지 오늘은 많이 살 건 없었네요.
음,
자연스럽게 다음 목적지인 liquor shop으로 가봅니다. 콜스 갈 때보다 더 행복한 건 왜일까요? 오늘은 맥주 코너를 유심히 봐봅니다. 박스로 사는 게 확실히 쌉니다. 보통 오십 달러 정도면 맛있는 맥주 싸게 살 수 있습니다.
음,
긴급 처방전 바나나가 들어갔습니다. 밖에 나갈 때는 두 개 이상 필수입니다.
음,
냉장고가 풍족하네요. 좌 맥주 우 소주 든든합니다. 이제 컵에 물 마시는 걸 따라하기 시작하네요.
음.
가서 양말 신자 꼬미야 이제.
지민이 이거 멜 수 있어? 이 정도는 너도 매야 되지 않아?
음, 음, 음.
양말 신발 신고 외출 준비 끝! 확실히 낮잠 자고 컨디션이 좋네요. 집 앞에 버스 정류장으로 천천히 걸어가 봅니다. 정류장까지 걸어서 삼십 초 거리라 너무 편하네요. 이제 물 정도는 알아서 들고 다닐 나이가 됐습니다. 찾길은 위험해요. 버스 탑승 완료! 천천히 시티로 나가봅니다. 아빠 우리 언제 도착해? 버스 탈 때는 항상 얌전히 잘했습니다. 아, 장시간 비행기 탈 때도 얌전히 있어줘서 항상 고마워요. 요즘 고프로 쳐다보는 거에 맛들렸답니다.
고프로 십이도 이번에 호주 오기 직전에 샀답니다. 드디어 city 도착했습니다. 맥도날드가 먼저 반겨주네요. 확실히 초여름이라 늦게 city에 나와도 해가 길어서 좋아요. 연수 시절에 많이 갔었던 헝그리잭도 보이네요. 먹을 때는 참 맛있는데 먹고 나면 불편한 헝그리잭스. 호주 케이에프씨는 비추입니다. 치킨이 짜고 바삭하지 못하더라고요. 스시허브는 강추입니다. 십 달러로 하루 한 끼 식사 가볍게 해결할 수 있어요. 저희는 일주일에 한 번은 꼭 사먹는 것 같아요. 종류가 엄청 다양해서 선택하기가 참 어렵더라고요. 꼬미가 좀 더 크면 안에서 즐겨보면 참 좋을 것 같아요.
잠깐만.
음.
바람막이도 있어야 돼.
십일월 날씨는 일교차가 심해서 바람막이 하나 정도는 필수입니다.
엄마 손 주세요.
특히 시티 스완리버는 바람이 많이 불거든요.
엄마 손 주세요.
저희는 city에서 스완리버로 내려가고 있습니다.
저거 누르고 일로 가.
사람들이 있어서.
퍼스에서 가장 hot place인 엘리자베스 퀘이에 도착했네요. 평온한 호주 city view입니다. 십오 년 전이랑 sky view가 많이 바뀌었습니다. 퍼스에서도 이곳을 계속 발전시키고 있더라고요. 저희 아지트로 가는 길입니다. 시티 스완리버는 자전거 타기도 정말 좋습니다. 자전거 타고 city 한 바퀴 도는데 한 시간 정도 걸리는데 한 바퀴 돌고 커피 한 잔 마시면 그렇게 기분이 좋을 수가 없습니다. 저희도 꼬미가 좀 더 크면 나중에 셋이서 자전거 타고 한 바퀴 돌아보면 참 행복할 것 같네요. 꼬미야, 그때까지 무럭무럭 자라주렴. 엄마 아빠가 자전거 타는 법 열심히 가르쳐줄게.
아이고, 여기 앉아서 저녁 먹어볼까? 앞으로 조금만 더 갈까? 아이, 귀찮아.
지민아, 이제 일어나자.
아름다운 퍼스 빌딩 숲입니다.
네, 엄마 가자, 빨리.
잔잔하고 평화로운 스완리버입니다. 그냥 바라만 봐도 힐링이 되곤 합니다. 저희 가족의 오늘 저녁 만찬입니다. 꼬미도 아름다운 view를 한없이 바라보고 있네요. 스완리버는 해지기 전에 오길 추천드려요.
우리 집에서 열어서 엄마가 열어줄게.
꼬미도 배고픈지 밥 달라고 하네요. 대형 사고가 일어날 뻔했습니다. 호주 맥주 그레이트 노던 정말 맛있습니다.
아, 어, 붙어버렸어.
어휴.
아, 휴지는 안 챙겼지?
어.
이 경치에는 따로 안주가 필요 없을 것 같아요.
내가 먹겠대. 뜯어줄게요.
이럴 때를 대비해서 꼬미 간식을 한국에서 잔뜩 가져왔어요. 근데 먹는 것도 순식간이더라고요.
어, 이건 더 맛있는 밤.
지민아?
지민아, 이건 진짜 리얼 밤. 여기, 여기. 거의 밥 먹고 있는데.
깨알 같은 저희 저녁 광고입니다. 저희가 자주 먹는 조합입니다. 맥주 and 스시.
간장도 있어, 완전.
응. 난 없이 먹어도 될 것 같아.
바람이 또 솔솔 불어오네요.
어우, 배, 비싸. 주워 먹겠다.
신기하네.
저희는 맛있는 저녁을 먹고 천천히 돌아가 봅니다. 둘이 있을 때 꿈꿔왔던 모습이네요. 둘이 있을 때도 물론 행복하지만 저희 둘 사이에 이렇게 작은 공간이 있기에 그래서 가족이 이루어지나 봅니다. 요즘은 아기 없이 둘이서 행복하게 사는 사람들도 많지만 셋이 사는 것도 정말 크나큰 행복인 것 같아요. 아기를 가지기 전에는 육아를 하면 얼마나 힘들까라는 막연한 생각도 있었지만 지금 생각해보면 역시 사람은 무슨 일이든 결국은 생각만큼 힘들지 않다는 것을 아기를 키우면서 알게 되었어요. 혹시 아기를 키울까 말까 고민하시는 분들이 계시다면 막연한 두려움에 대한 생각을 없애고 사랑으로 다가가면 절대 후회하지 않는 선택이 되리라 생각해요. 어느새 다시 엘리자베스 케이까지 왔네요.
어우, 그것도 맛있겠다.
이 카페에서 테이크아웃하고 산책 거닐면 정말 좋습니다. 퍼스 사람들의 삶의 여유가 느껴지네요. 저희도 퍼스에 있는 동안은 그 여유를 함께 해볼까 합니다. 여기 oyster 바는 굴이 정말 맛있긴 한데 좀 비쌉니다. 대신 해질 무렵 와인 한 병 시켜서 이 view와 함께 먹으면
네, 잘 안 보여.
음, 음.
굴은 조금만 먹어도 충분합니다. 저희가 연수 생활할 때는 이런 놀이시설이 거의 없었어요. 시간의 흐름 속에서 변하지 않을 것 같았던 퍼스도 조금 변하긴 했지만
삼 불이네?
삼 불?
퍼스만이 가지고 있는 도시 느낌은 항상 그대로이기에 저희도 퍼스 올 때마다 그때 그 시절로 타임머신 타고 돌아간 느낌이 들곤 합니다.
아, 먹는
꼬미가 마치 자석처럼 끌려가네요. 저런 아이들의 순수함이 집에 큰 행복을 가져다 주는 것 같아요. 꼬미야, 조금만 더 크면 마음껏 태워줄게. 천천히 시티로 걸어가 봅니다. 저희는 오늘도 시티 울월스를 가볼까 합니다.
제가 이제
시간 좀 서서히.
하루라도 마트를 안 가면 무언가 허전한 느낌이 든답니다. 그만큼 호주마트 장보기는 참 재미있는 것 같아요. 시티가 활기차네요. 호주는 정말 커피, 맥주, 와인 천국인 것 같아요. 이 세 가지가 호주의 여유로운 분위기와도 정말 잘 어우러지고요. 꼬미는 이 세 가지보다 꽃을 더 좋아한답니다. 유니클로를 잠시 들려봅니다. 이 유니클로도 저희 연수생활할 때는 없었는데 말이죠. 시티 한가운데에 있어서 살 게 없어도 꼭 들리게 된답니다. 엄마 아빠 잘 따라오고 있지? 꼬미에게 고난이 다가왔습니다. 과연 이 고난을 어떻게 헤쳐나갈까요? 한 걸음 한 걸음 그냥 내딛어 봅니다. 조금 오래 걸려도 괜찮아, 꼬미야. 조금씩 발전해 나가는 걸 보면 뿌듯합니다. 다음에 오면 막 뛰어다니겠죠? 지금은 차분히 그리고 천천히. 꼬미에겐 한라산 등반이나 마찬가지입니다. 고지가 보입니다. 역시 마지막 고지가 항상 제일 힘들죠? 조금만 더 힘내, 꼬미야. 정상 도착! 여기 괜찮은 옷들 많이 있네.
유니클로에서 끌려 나오셨습니다. 시간이 늦어서 오늘 마트는 생략하기로 했습니다. 한 달 살기가 이런 게 참 좋은 것 같아요. 오늘 할 일을 내일로 잠시 미룰 수 있다는 것. 일 초를 이 초처럼 쓸 수 있는 느낌이랄까요? 인생을 너무 앞만 보고 달리면 조금은 힘들 수 있으니 이렇게 긴 휴가를 통해서 한 템포 쉬어가주면 여유를 가지고 더 재미있게 살아갈 수 있는 것 같아요. 저희도 이 주 살기는 몇 번 해보았지만 한 달 살기는 이번이 처음이라 여행 출발 전부터 마음가짐이 달라지더라고요.
도넛도 한번 먹어보고 싶다.
그리고 이제 퍼스 도착 이틀 차인데도
어, 도넛? 아, 도넛.
안 없어지고 오래 가는 거 보니까 맛있을 것 같아.
여행 전의 설레임이 계속 이어지네요.
난 먹어보자.
하루하루 빠듯하게 무얼 해야지 하는 생각보다는 퍼스에 사는 사람들처럼 때로는 모닝커피 한 잔의 여유를 느끼고 때로는 맥주 한 잔의 여유를 느끼고 때로는 레드와인 한 잔의 여유를 느끼면서 우리 마음에 작은 선물을 줘볼까 합니다. 그러면 한국 돌아가서 다시 달릴 수 있는 힘이 생기겠죠? 그리고 배터리가 다 소진될 때쯤 다시 배터리 충전하러 오면 되니까요. 여기 배터리 다 소진된 어린 친구 있네요. 집에 가서 코 자자 꼬미야. 하루를 열심히 생활하고 집에 가서 꿀잠 자면 그 행복감이 다음날 아침에도 자연스럽게 이어지더라고요. 벌써 내일 아침이 또 기대가 되네요. 이제 저희도 오늘 하루를 마감해 볼까 합니다. 저희도 푹 자고 내일 아침 꼬미랑 함께 일어나서 새롭고 재미난 하루를 내일 또 만들어 보겠습니다. 특별할 것 없는
아, 고프로 촬영 중지. 고프로 촬영 중지.
세 가족의 호주 퍼스에서의 일상생활이지만 이렇게 봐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저희 영상을 통해서 호주를 그리워하시는 분들, 호주를 가고 싶어하는 분들께 큰 힘이 된다면 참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내일 뵙겠습니다.